안녕하세요. 리뷰벌레유의 리볼입니다. 저번에 이어 슈퍼로봇대전 삼십 로봇 캐릭터들을 소개 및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소개 및 분석 기준은 full 강화 no parts 기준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볼 기체는 마수와 마법이 공존하는 이세계 프레메빌라 왕국의 거대 로봇 실루엣 나이트인 이카루가입니다. 이름 이카루가, 크기 원 에스, 참전작품 나이츠 앤 매직, 능력치 에이치피 만 천, 이엔 오백사십, 장갑치 삼천, 운동성 이백삼십오, 조준치 이백팔십. 실루엣 나이트는 이세계 인류 세력이 마수에게 맞서기 위해 만든 기사 형상의 기동병기이며 극중 주인공인 에르메스티 에체바르리아, 줄여 에르라는 파일럿이 자신의 성향에 맞춰 만든 실루엣 나이트입니다. 에르는 현대의 인물이 죽어 이세계 인물로 환생했고 전생의 모든 기억을 가지고 있는데 환생 전 뛰어난 프로그래머이며 로봇 오타쿠였던 기억을 토대로 실루엣 나이트를 발전, 정점의 기술력으로 만든 기체가 바로 이카루가입니다. 독보적인 능력을 가진 이카루가에게 두 개의 궁극기가 있는데 무기 소디드 캐논의 마력을 집중시켜 전방에 발사, 적을 쓸어버리는 소디드 캐논 최대 출력, 빠른 속도로 등에 탑재되어 있는 네 개의 서브 암을 펼쳐 적을 난도질하는 고기동 공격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카루가의 기본 정보인데 첫 등장부터 사기급 능력을 보여주는 기체입니다. 높은 조준치와 운동치로 전술 운영에 도움을 주고 공격력까지 높은 편이라 보스에게 높은 데미지를 주니 상황에 따라 전술용, 보스용 둘 다 사용할 수 있고 소디드 캐논 최대 출력을 맵병기로 사용, 다수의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파일럿인 에르도 능력치가 좋아 기체와 파일럿의 시너지까지 좋아 일 티어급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크기가 원 에스, 굉장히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 슈퍼로봇대전 게임 특징상 사이즈 보정이라는 시스템이 있어 한 번이라도 공격을 당하면 치명상으로 이어지기에 언제나 공격 회피를 신경 쓰며 기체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지금까지 슈퍼로봇대전 삼십 이카루가를 리뷰해 보았습니다. 다음에 다른 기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